자, 완전 미분방정식인지 확인하고 완전 미분방정식의 풀이법으로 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dx 앞에 있는 부분을 m이라고 하면 m은 x y cosine x고 dy 앞에 있는 부분 마이너스 sin x가 n이죠. 그럼 이 m을 y로 미분하면 어, 앞에 x는 없어지고 그럼 마이너스 cosine x네요. N을 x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미분이니까 cosine x, 이 두 개 똑같기 때문에 따라서 완전 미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이제 u를 구해야 되겠네요. U는 오른쪽에서 해볼까요? U는 m을 x y cosine x죠. 얘를 x로 적분하고 적분상수 어떤 y에 대한 식 이렇게 주어지죠. 그러면 이분의 일 x의 제곱, 코사인 적분이니까 사인이죠. 마이너스 y sin x 플러스 ky 이렇게 될 것이고, 자, 이 ky를 구하기 위해서 u를 이번에는 y로 미분하면 이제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k prime y, 얘가 n하고 똑같아야죠. 아까 n이 마이너스 sin x였습니다. 이제 그렇다는 얘기는 k prime y가 영이란 얘기고 ky는 어떤 상수 씨원 되겠네요. 그럼 u는 u는 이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y sin x 플러스 씨원. 그죠? 따라서 해는, 해는 항상 완전 미방은 u equal 어떤 상수 형태가 되죠. u까지 구하지 말고 그 다음까지 써주라 그랬어요. U equal 상수니까 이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y sin x 플러스 씨원 equal 어떤 상수니까 상수는 정리해서 오른쪽에 c 이렇게 하나로 써주면 이게 이 미분방정식의 해가 되겠습니다. 물론 이 식은 이제 y equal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. 그래서 y 써서 양함수 형태로 나타낼 수도 있고 이렇게 음함수 형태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